하루의 말씀, 오늘은 잠언 십팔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누겠습니다. 먼저 성경 봉독합니다. 다른 사람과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 욕심만 채우려 하고 건전한 판단력을 가진 사람을 적대시한다. 미련한 사람은 명철을 좋아하지 않으며 오직 자기 의견만을 내세운다. 아멘. 흔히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말합니다. 아무리 사회가 개인주의가 팽배해져 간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차이는 있겠지만 사람은 사람들과 함께 부딪힘 속에서 위로받기도 하고 살아갈 힘을 얻기도 합니다. 물론 상처를 받기도 하지만 말입니다. 그러나 코로나로 인한 거리두기 속에서 우리 스스로 우리가 얼마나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새삼 깨닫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주변의 많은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맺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오히려 곁에 있는 사람들마저 점차, 점차 떠나는 사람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과연 그 차이가 어디에 있을까요? 잠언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대한 말씀과 함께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맺어가는 것에 대한 교훈의 말씀들로 가득합니다. 그리고 잠언 십팔 장 일 절에서 이 절 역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맺음에 관한 교훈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다른 사람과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 욕심만 채우려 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사람들과의 관계 맺음에 있어서 주의해야 할 것이 바로 욕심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익을 위한 관계는 지속되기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관계가 예전같지 못한 이유 중 하나도 어쩌면 이것 때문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예전에는 콩 한쪽도 서로 나누던 마을 공동체의 따뜻함이 있었지만 지금은 아주 작은 이익 때문에 이웃 간의 다툼이 일어나는 것을 아주 쉽게 보게 되니 말입니다. 또한 자기 중심적 사고 또한 인간관계를 맺음에 있어 부정적인 요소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건전한 판단력을 가진 사람을 적대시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무시하고 무조건 자기의 판단만을 앞세우는 사람 곁에는 다른 사람이 함께 할 수 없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 미련한 사람은 명철을 좋아하지 않으며 오직 자기 의견만을 내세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현대사회의 도전 중 하나가 바로 관계에 관한 도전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맺어지고 있습니다. 더 이상 가족, 학교, 교회 등 기존에 유지해왔던 큰 조직 안에서 이루어지는 관계보다는 에스엔에스 등을 통한 개인적 관계 맺음이 더욱 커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에스엔에스 등을 통한 관계 맺음은 이미지적 관계라는 것이 강함으로 인해 생기는 부작용 또한 점점 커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히려 가족, 학교, 교회 등의 조직 안에서의 관계 맺음의 중요성이 더욱 대두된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서의 성도 간의 관계를 형성함에 있어 우리 또한 조심해야 할 것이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바로 이익과 욕심입니다. 성도 간에도 이익이라는 것이 끼어들면 그 관계는 더 이상 성도의 관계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우 유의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언제나 서로에게 열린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나의 판단만을 내세우거나 생각을 강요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나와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서로 비난하는 것 또한 해서는 안 되는 자세입니다. 항상 열린 자세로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할 수 있어야 합니다. 좀 더 배려하고 용납하고 때로는 기다려주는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기 때문이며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극심한 개인주의 사회, 그래서 오히려 교회 공동체는 더욱 중요하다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 역시 우리 교회 안에 속한 모든 지체들 간에 아름다운 관계 맺음이 일어나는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며 격려가 되고 험한 세상 속에서 혼자가 아닌 함께의 기쁨을 누리게 되므로 서로의 소중함을 인정하고 서로 감사하는 경험을 만끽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곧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